자, 75쪽에 문제를 좀 풀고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여기서는 조금 실수도 많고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좀 문제를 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차 방정식이 있는데 여기 한 근이 마이너스 3이라고 주어졌습니다. 그럼 이와 같이 해를 주는 조건들을 해를 무조건 대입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좀 확대시켜서 해를 대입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2 곱하기 마이너스 3의 제곱이니까 9 플러스 자, a 곱하기 x죠. 그럼 마이너스 3 곱하기 a니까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은 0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18 마이너스 3a가 마이너스 3이니까 결국은 3a가 이쪽으로 이항하게 되면 15, 18이랑 3을 빼게 되면 15죠. 그럼 얘가 3a니까 a 값은 5입니다. 이렇게 정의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넘어가서 이 이제 6번 문제인데 여기는 한 근이 이제 위랑 다르게 뭐라고 돼 있어요. 미지수로 해를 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도 당황하지 말고 여러분들은 대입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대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6이 0이다. 뭐 어쩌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문제를 보시면은 a제곱 플러스 a 값만 구하면 되잖아요. 그럼 a를 알아낼 필요 없이 네가 얼마냐 이거죠. 그러면 너에서 너를 뺐더니 0이 된다. 아, 뭐만 해보자. 6만 이항해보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제곱 플러스 a는 6이겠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푸는 것도 조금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